한 유부녀 버튜버가 마지막 방송에서 자신의 벗은 를 공개하자 시청자가 백 배나 뜁니다. 특유의 순수함과 귀여운 그림을 그리는 클린 방송으로 유명한 버튜버 유콘은 트위치 서비스 종료날 야한 그림을 그려달란 요청이 쇄도하자 어차피 섭정인 거 정지를 각오하고 야한 그림을 그려보기로 하는데요. 문제는 남편에게도 자신의 그림은 일도 야하지 않단 말을 들을 만큼 귀여운 그림체를 가졌던 유콘이기에 자신 없어하며 인생 처음으로 야한 그림을 방송에서 쬐끄맣게 그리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본 적도 없었던 요망한 그림체로 엄청난 그림들을 쏟아내기 시작하자 시청자들은 악마의 재능이라며 왜 이제야 이걸 그리냐고 열광하면서 몇백 명대였던 시청자 숫자는 백 배인 만 팔천 명을 돌파합니다. 처음 보는 청자수에 도파민이 터져버린 유콘은 남편과 자신마저 소재 삼아 네 시간 동안 논스톱으로 엄청난 야자를 환생성합니다. 결과 팔로워가 오천 명이 오르고 나무위키 실검 일 위까지 하는데요. 그 소감을 여쭤보자 어, 유콘님 소감이 어때요?
좋은 제우였다. <laughs>